느끼신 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태형 설님은 어떠셨습니까?
자고 있는데.
예, 아, 말씀이 없으시네요.
예.
<laughs> 자, 자 경기 네오제이드입니다. 경기 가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번 그 방풀리그의 후원은 메모렛, 예, 메모렛이 후원하고 있거든요. 자, 온돌 선수가 한시입니다. 한시. 메모렛이 유에스비입니다. 예, 아까 그 김태기 선생님도 어, 하나 갖고 싶다고 얘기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네?
유에스비, 유에스에이?
유에스비,
유에스비입니다.
아, 유에스비.
예. 요즘 많이 필요하죠. 예, 모바일로도 많은 걸 또 하다 보니까. 예.
아, 미국을 준다고요?
유, 그건 유에스에이고요.
아, 아, 유에스에이가 아니고요.
예, 유에스비요.
예,
아,
유에스에이
유에스비.
유에스비.
아닙니다.
예, 메모리 카드.
아.
네. 그것도 드립이에요? 더러, 더러운 드립을 치죠, 이렇게?
<laughs>
예, 그 메모렛에서 어, 시청자들을 위한 리그도 열어줘라 이러면서 이번에 후원을 해주신 거예요.
아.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중계해볼까요?
네.
자, 여러분, 정말 프로 선수들 중계, 경기를 중계하는 것처럼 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한시 진영이 온돌 선수입니다.
네.
온돌 선수가 <laughs> 예전에 그, 예,
이게, 이 온돌 선수가요, 예, 굉장히 좀 그 뜨뜻한 선수거든요.
네.
네.
네, 굉장히 그 따뜻한 그 정말 함께하고 싶은.
뭔가 그, 그 목욕탕 같은 느낌.
그럼요.
아, 그렇죠.
예.
예, 저희는 온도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네. 그 직업이 온돌을 파시는 분인데
네.
아, 아 정말로 온도를 파시는 분이세요?
이분께서 어, 스타도 이제 굉장히 좋아하시는. 아, 아닙니다.
아니죠?
네.
예, 왜냐하면 그건 다단계가 많아요.
예.
아, 온돌이 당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다 그런 건 아닌데 아예 없습니다. 예, 근데 아무튼 어, 온돌은 그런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역시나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면봉. 자, 면봉 토스인데 <laughs> 오늘 그 아, 너무 너무 좋아요.
면봉. 아이디가 아주 각인이 딱 되네요.
그 그냥 아이디 바꾸세요.
예.
면봉님으로 하지 마시고, 예, 면봉으로 그냥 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왜 면봉으로 해놨어요? 면봉으로 하지. 예. 면봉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아, 우선 일곱 시가 명, 명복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일 세트를 땄단 말이에요. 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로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확실히 그 고수네요. 네.
음, 고수예요. 잘합니다.
김봉, 김봉준 선수를 잡을 정도로 이 방풀에 특화되어 있는, 보고하는 <laughs> 게임에 정말 강한.
<laughs>
원래 원래 그 맵핵 고수들이 있어요.
있어요, 진짜로.
있어요, 있어요, 예, 있어요.
예, 정말 있습니다. 이 방풀에 특화되어 있는 거죠.
예, 예.
예. 진짜 방풀 안 해본 선수는 해도 오히려 못하는 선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헷갈려서.
그러니까 이게, 아, 사실 말씀드리면 저도 예전에 맵 핵을 썼었습니다.
예.
ladder 할 때. 예, 초창기 때.
그, 그거.
예, 초창기 때 저도 뭐 한두 번 정도는 써봤어요.
<laughs>
근데 더 못하게, 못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
근데 그때 당시에는 다 썼어요.
네.
누구나 다 썼을 때라.
아, 진짜 저는 안 썼는데요.
그때 이제 했을 때, 아, 왜 그래요?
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 아, 전 진짜 쓰, 저는 starcraft 십 년 하면서 맵 핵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썼으면서. 아무튼 저는 스타 처음 할 때 이제 몇 번 써봤는데, 동족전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방이랑 빌드를 완전 똑같이 가면서 조금만 늦게 따라가면 돼요.
예, 예. 네.
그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음.
제일 웃기는 게 이제 그 서로 맵 핵 키고 하면 이제 저그전이 골 때리죠.
골때일이죠.
드론만 뽑습니다.
계속 뽑다가
계속 spawning pool 누가 먼저 가느냐.
아, 선생 팬님께서 별풍선 삼백 개로 이번 예약도 되셨습니다.
네. 자, 안정적으로 two gate.
자,
네. 아, 양심이 있어요 이번에는.
네, 명, 음.
면봉님이 정찰까지 해주시면서,
또 온돌림 맞춰서 또 two gate.
예, 이게 제일 좋은 지금 이제 대응인데 출발은 좀 온돌림이 좋아 보이네요.
음. 아, 지금 서로 빌드를 또 말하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자, 자, 온도 선수가 빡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왜냐면 이제 서로가 안정적으로 two gate인데 똑같이 해버리면 뭐 이거는 그냥
네.
말씀하세요.
할 게 없어요, 사실.
음,
그래도 뭐 이제 대각선이기 때문에 아, 거리상에 좀, 어, 좀 멀다라는 것을 이용할 수는 있는데 멀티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그 느낌이 사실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멀티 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자,
아니면
네.
네,
그렇죠. 지금 양 선수보다 서로가 멀티를 시도했을 때 two gate하고 멀티를 하면은 이게 공격 가기도 애매해요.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똑같이 또 멀티를 따라가야 되는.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후반 경기 나오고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잘 싸우는 사람이 이기는 이제 이런 게임이 나오거든요.
계속 이백 모아 싸우는 거죠. 음, 컨트롤.
우리 이거
네.
솔직히 게임이 좀 그렇잖아요.
예, 예.
그냥 우리 이거 허영무 김택용이 붙는다라고 생각하고 할까요?
아, 한번 해보죠, 해보죠.
중계를?
예, 예.
예? 진짜로.
자, 그러면은 예, 그리고 빨간 그 노란색이 허영무 선수입니다.
자, 빨간색이 김택용. 네.
자, 허영무 선수.
자, 이거 이제 결승이에요 지금.
예, 결승전입니다. 오케이.
네, starleague 결승.
예, 오케이. 자, 결승전입니다.
자, 시작됐어요. 결승전 오 세트 마지막 경기예요.
예, 야, 이게 진짜
네, 네.
네.
와, 와, 정말 저는요, 정말 이 최고의 프로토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정말 양 선수가 이 양대 산맥이거든요.
정말 이 다섯 번째 경기에 예, 예,
그렇죠.
<laughs> 프로토스의 정점에 있는 이 두 선수가 보여주는 빌드가 똑같아요.
네,
얼마나 이제 얼마나 이 양 선수가 그
이게 얼마나 팽팽한 상황입니까, 진짜.
그렇죠.
정말 최고의 자리, 최고의 위치에 있느냐를 보여주는 것이
예,
와, 진짜.
정찰을 안 가고도 상대방의 빌드를 다 예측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와. 그럼요. 그럼요.
예, 맞습니다.
그게 정말 고수거든요. 예. 자, 한번 간보러 왔죠?
자, 김택용 선수 올라왔죠?
예, 간보러 오니까 응징하죠. 예, 왜냐면 이거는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예, 바로 뺍니다, 우선.
네가 최고냐, 내가 최고냐.
야, 예.
네. 어! 자, 자, 김택용!
자, 이거 뭐요? 아, 김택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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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이득이에요, 이득, 이득!
아, 그렇죠! 한 마리만!
야, 이거 이득이에요.
아!
역시, 역시 자존심 밀리지 않는 김택용.
김택용!
왜냐면 라스트 프로토스를 허영무 네가 했지만 나도 프로토스의 최고다.
예. 그렇죠.
이거 밀릴 수가 없거든요.
아, 정말. 야, 많은 관중들이 지금 환호.
지금 십만 명 보고 있어요. 십만 명.
<laughs> 야,
온라인으로 십만 명 보고 있고요. 집에서 지금 백만 프로토스의 백만 프로토스의 지금 응원과 관심을 이 두 선수가,
그렇죠.
숨 좀, 숨 좀 쉬세요, 이제. 예, 숨 좀 쉬세요. <laughs> 숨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아,
아, 정말 지금 김태희 선생님이 얼굴이 빨개지실 정도로 지금 흥분하셨습니다.
예, 왜냐면 그 정도로 이 솔직히 저희는
예.
네.
평소 때 이제 토스전을 제일 재미없어 하는데 김택용 허영무의 토스전은 이거 결승급이에요.
아,
결승이죠, 지금.
아, 그럼요.
결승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야, 이건 김태균 선수가 어떤 의도일까요? 지금 캐논 짓는 거는?
지금 우리가 저희가 지금 중계하는 이곳이 바로 광안리거든요, 여러분.
네.
이 광안리 현장에 십만이 넘는 인파가, 예, 프로리그의 역사, 살아있는 성지, 이거 광안리에 이렇게 많은 인파들이 함께하는 역대 최고의 토스전 결승전이 여기에서 현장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 <laughs> 와. 자, 김태균 또 올라왔습니다. 지금 갈매기 소리 들렸거든요.
네.
예.
야, 예.
자, 이거 지금 이, 예,
병든 갈매기.
예.
양 선수가 얼마나 이게 빡시면은 빡세냐면 서로 서로 눈치 보고 있어요.
네.
이게 고수 대결입니다.
보고 있습니다. 정찰 자체를 아니에요.
예.
이거는 예, 서로 probe 한 마리라도 아끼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할 필요 없어요. 예, 지금 보시면 김택용 선수 확실히 이 김택용 선수 보시면 지금 probe, probe 앞에 한 마리 세워져 있죠.
와. 예, 예.
이거 정말 이거는 고수만이 할 수 있는 플레이예요. 이거는 이거는
그리고, 예, 이 정찰이 지금 가고 있는데, <laughs> 잠깐 뭐야. 이 probe의 지금 이 pylon 위치, 이 위치 선정, 이거는 정말 고수만이 할 수 있는, 예.
그럼요, 이거는 그것도
<laughs> 위치 선정과 이 경기를 풀어나가는 운영 능력.
아, 잠시만요.
예.
자, 포즈를 겁니다. 자, 허영무 선수가 포즈를 겁니다. 예, 무슨 일이시죠? 허영무 선수 포즈. <laughs> 자, 아, 예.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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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지금 그 선수 선수의 그 시스템에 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예,
아유,
예.
저희가
자, 오영진 심판 빨리 투입해주세요. 오영진 심판 어딨나요?
자, 저희가 심판, 심판, 심판 가서 빨리 이거, 예, 저 죄송합니다.
<laughs> 예.
어, 이
죄송합니다.
아,
정말 이 엄청난 결승전
네.
예.
현장에 이런 시스템의 문제가 생겨서 시청자 여러분과 현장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죄송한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아, 그렇죠.
경기는, 예, 문제가 파악되는 대로 바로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제가요, 뭐, 제가 지금 몸에 배에 왕자가 생기고 있어요. <laughs> 배에 제가 제가 소닉 소닉 배가 왕자가 생기고 있어요, 여러분.
아, 진짜. 아,
자, 이거는 심판이 정확하게 좀
네.
자, 심판 이야기 왔습니다 지금.
어, 이게 재경기를 가야 될지.
예.
어, 사실 지금 이게 고수들의 대결이고 어, 프로토스의 그 어떻게 보면 단 한 명만이 살아남는 최고의 프로토스를 꼽는, 아,
예, 결. 아!
아,
다행히 문제가 없네요.
자, 잠시만요. 여기서 심판이 뭐라고 얘기했죠?
아, 문제 없대요.
아, 예.
그냥 가자 합니다.
예. 자, 우선은 사실 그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이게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하나의 그 어, 박태민 선수 특히 세팅이 굉장히 예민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중요한 상황 아닙니까, 되게.
늘 언제나 예, 이런 또 중요한 경기에서는 뭐 이제 문제가 좀 생기죠.
네.
그럼요.
예.
야, 이거는 정말 아니 저, 저는 이 허영무 선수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되는 게 <laughs> 지금 보시면 언덕 쪽에 캐논 있잖아요. 이게 일반 프로토스 선수들은 안 해요. 이거는 허영무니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저렇게 언덕에 캐논 하나, 저건 너무 큽니다.
예.
거기에다가 지금 역시 김택용 선수답게 멀티태스킹 능력.
그렇죠.
지금 보세요. 미니맵에 빨간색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이거는 김택용만이 소화할 수 있는 이게 멀티태스킹 피지컬 능력이거든요. 이게.
야, 김택용 나가요.
예, 절대 김택용 선수는
예.
어.
예.
저그 전에 김택용이 왜 강했습니까? 난전 유도, 화려한 견제, 한 곳만 지금 보시면 김택용 선수 온 맵을 다 장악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드랍. 야. 올라가요, 지금 김택용. 자, 야, 캐논 오 점 오.
네. 야!
못 오게.
야, 야, 이게 이게 김택용 선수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왜 최고의 프로토스로 평가받는지 지금 잘 나오는 거죠.
와, 이건 계산된 플레이예요. 야. 예.
정확히 알아요. 뭐가 올지.
아, 근데 진짜 김택용 선수 오늘 잘하네요.
예.
<laughs> 예, 지금까지 <laughs> 실수가 없어요.
네. 근데 예, 허영무 선수의 캐논도 자 범상치는 않았는데,
예.
예.
허영무 선수가 아, 이게 좀 가끔 이제 진짜 잘할 때가 있고,
네,
맞습니다.
예, 가끔가다 이제 그 알몬 모드가 나올 때가 있는데
네,
아.
오늘 약간 좀 알몬 모드가 좀 <laughs>
야.
네.
야, 근데 김택용 선수가
나오는 게 아닌가. 예.
와, 아니, 와, 역시, 역시 김택용, 역시 김택용은 다크.
모든 시야를 밝혀놓고, 와, 김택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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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태경 스타! 네, 앞서서 경기에서도 김택용 선수가 다크의 십삼 킬 기록했거든요.
예. 야, 허영무 막아내요, 막아내요.
역시, 네, 이게 프로토스의 양대 산맥이 또,
근데 뭐 하죠? <laughs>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예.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색깔이 정파와 사파의 대결.
왜?
<laughs>
네, 태사다로 대변되는 이 정파의 핵심 송병구 라인 허영무와 다크템플러 제라툴의 후예 이 사신토스 김택용.
아, 네. 네, 꼬라박았어.
김택용 선수가 가끔 실수하는 게 이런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멀티는 김택용 선수 좀 더 어, 빨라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김택용 선수가 여기서 이제 조금 만약에 상황이 불리해지면 용태기가 되는데,
지금. 예. 예.
그렇죠.
아, 슬슬 지금 이제 이름 바뀌려고 그러고 있어요.
네,
야, 진짜.
예.
좀 전에 살짝 용택이 됐다가 바뀌었죠.
예, 예. 공격할 때 용택이 잠깐 됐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멀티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네, 역시 이게 그 삼성전자의 그 대표적인 프로토스도 송병구, 허영무 다 수비가 강하잖아요.
야.
네.
강합니다.
역시 수비에 강합니다. 절대 안 나가요. 네.
야, 진짜 이 두 선수는 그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 마지막 경기 지금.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 이렇게 많은 인파 속에서 예, 결승전 무대이다 보니까 떨리죠.
예. 네.
사실 떨릴 수밖에 없습니다.
바닷바람도 차고요.
예.
그럼요. 예, 이 정말 프로토스의 자존심 대결이거든요.
예.
야.
이게 평소에 여기 연습하던 곳과도 이제 습도 차이도 나기 때문에 예, 이 현장에 그, 어, 적응하는 이런 것들도 아, 이게 확실히 좀 다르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허영무 선수 나갑니다. 병력들 나가요, 지금.
네. 자, 허영무 선수가 살짝 아쉬운 거는 기본 병력 중심이긴 해요. 하이템플러를 동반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네.
예.
병력 자체가 많긴 하거든요.
야, 허영무 선수 내려와요, 지금 질럿들까지.
야, 후속
아!
야.
질러!
후속 질럿과 함께
자.
네, 옵저버 싸움. 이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 예전에? 이 장면.
많이 봤죠? 많이 봤습니다.
이 장면 송병구, 김택용이 starleague에서 이 옵저버를 잡는 장면.
네.
이거 역시 최고의 프로토스들입니다.
야, 이게 진짜 김택용
예.
정말 그 베스트 파이브에 드는,
선수나.
아, 그럼요.
예, 베스트 파이브에 드는 그 장면이었죠.
예.
자, 이게 자, 허영무 선수 좋아요 지금.
아. 자, 네.
근데 근데 아, 하이템플러가 없는 게 살짝 의미예요.
자, 질럿들, 이야, 허영무 둘, 질럿들 시작 끌어요, 지금.
이야!
와, 다크까지.
다크까지 와요, 지금. 자, 병력들.
자,
자, 병력 빠지면 중, 정면에서 치고 오거든요.
그렇죠.
지금 김택용 선수 위기입니다.
자, 허영무 들어갑니다, 허영무.
위기예요.
정면!
자, 하이템플러밖에 없어요.
아, 근데 high templar 많아요.
자, 김택용.
근데 자, 이거 병력 기본 병력 많거든요.
아, 허영무 선수가 다크카메라 흔들고 있어요, 지금.
자, 근데 이거 하이템플러가 오 예측 스톰인데 피하는 이 능력도 대단해요.
아, 땅바닥에 미, 예측솜이죠.
진짜 이건 아무나 이렇게 못 피하거든요.
아, 그럼요.
이거는 허영무만이 피할 수 있어요.
허영무 선수가 그걸 예상하고 뺀 거죠.
그렇게 생각해야죠, 우리는.
어쨌든 그래서 예, 허영무 선수도 멀티를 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야, 옵저버를 일부러 빼놨습니다, 허영무 선수 지금. 자,
자,
이거는 그냥 이건 허영무 선수가 어, 옵저버를 일부러 빼놓은 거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예, 저렇게 다크에게 어, 어떤 힘을 비, 실어 넣어주고 심리전을 거는 거예요. 저거는. 예, 심리전을 준 겁니다.
아, 일부러 다크 한 마리한테 시선을 주는 거죠, 일부러.
아, 그럼요, 그럼요. 나 아무것도 없다.
근데, 근데 다크 한 마리한테 피해를 보면은 좀, 아, 아,
근데 그걸 눈치챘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 김택용 선수 보시면 영 킬이죠.
예, 예.
다크가 눈치챈 거예요. 눈치 안 챘으면 눈치 안 챘으면 킬을 했겠죠.
아, 아, 뭐. 아, 그렇지. 일부러 영킬 상태에서 또 들어왔습니다.
아, 그럼요.
예.
이거 정말 와, 역시 김택용은 머리를 잘 써요.
와. 정말 진짜 대단합니다.
와, 와,
오, 다크 한 마리 아직까지 영킬입니다.
아,
자, 이러면서 들어가.
정말 세. 예.
어, 리버도 있나요?
자, 자, reaver
오,
Reaver, Reaver!
reaver reaver reaver.
리버.
정리!
이것이, 이것이 마지막
야!
이 번!
프로토스.
허영무 여섯 팬들이 일어서서 울기 시작했어요.
아!
와, 대단합니다 정말
아,
게임 잘해!
허영무.
아, 허영무!
역시 이 김택용 선수가 유독 토스전에서 쓴 잔을 많이 마셨어요.
예! 야, 허영무가 들어갑니다. 지금 본진 앞마당까지 왔어요, 지금.
예.
아, 면봉으로 기다야. <laughs>
예. 최후의 프로토스 허영무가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최재
제
허영무!
역시 허영무.
야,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해설자분들?
에, 정말 그 중간에 예, 한 번 정도의 뭔가 그 김택용 선수의 그 매서운 공격이 있었는데 역시 허영무 선수 장비라는 아이디답게
예.
그렇습니다.
끄떡이지 않았습니다.
네, 특히나 이번 경기에서 아주 그 눈부셨던 것은 양 선수 간의 그 초중반까지의 어떤 대치 상황.
예.
아, 정말 그 언제 이 사건이 터져 버릴지 모르는 그 긴장감, 긴박감, 이게 정말 일품이었고요.
네. 그리고 또 마지막 그 중간쯤에, 예.
또 하나는 제 얘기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또 하나는 뭐냐면 역시 김택용이라는 생각에 답게 그 화려한 멀티태스킹 능력.
예. 네. 아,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힘에 밀리는.
아, 김택용 선수 그냥 부스에서 나가버렸습니다.
아,
말도 없이. 없어요, 지금 채널에.
네.
자, 다음 선수 이제 가야겠죠? 자, 다음 선수는, 어, 자, 이번 경기 허영무 선수가 계속 연승 이어가는 건가요?
아, 지금 이 분위기대로라면 허영무 선수가 연승을 이어나가는 데 있어서 그렇게까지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 과연 이 허영무의 이 무서운 질주를 끊어낼 상대가 누가 될 것인가?